유튜브 권력자가 지시하면 합당에 찬성해야 됩니까? 조국 혁신당의 많은 의원님들이 그 특정 정치 유튜브에 많이 출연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조국 혁신당은 그 특정 정치 유튜브에 가장 출연을 많이 하고 있고, 저희 민주당에서도 어, 그 몇몇 정치 유튜버들의 출연을 많이 하, 하시는 분들이 이 합당에 찬성하거나 어, 그런 정치적 결정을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 합당은 앞으로 그 특정 정치 유튜브의 그늘에 복속하겠다는 선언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. 저는 그렇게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의견을 찬동하시는 분들은 과거에 삼 당 합당으로 별도의 정치적 선언을 하신 것처럼 다른 정당으로 만들어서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.